2025년 2월 10일 인천지법은 여객기에서 잠든 승객의 가방을 뒤져 신용카드와 현금을 훔친 중국인 A씨에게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했다. A씨는 절도와 사기 혐의로 구속 기소되었으며 법원은 그가 범행을 일부 부인했으나 제출된 증거에 의해 유죄를 인정하고 범행 경위와 방법, 피해 금액 등을 고려해 징역형을 선고했다. 또한 A씨가 피해자들과 합의를 이루지 못하고 국내에서 처벌받은 적이 없다는 점을 고려하여 양형을 결정했다. A씨는 지난해 5월 홍콩에서 출발해 인천국제공항으로 향하던 여객기에서 다른 중국인 승객이 잠든 사이 가방을 뒤져 신용카드와 현금 5천 달러를 훔친 혐의로 기소되었다. 당시 A씨는 비즈니스석에 앉아있던 다른 중국인 승객이 잠든 틈을 타 수화물함을 열고 가방을 뒤졌다. 이후 A씨는 인천공항에 도착해 다른 중국인 공범 2명과 함께 서울 종로구 일대 금은방에서 훔친 신용카드를 이용해 약 1억 원 상당의 귀금속을 구입했다. A씨는 범행 직후 중국으로 도주했고 2개월 뒤 동일한 방법으로 범행을 시도하다가 인천행 여객기에서 540달러를 훔쳐 입국하려다 경찰에 체포되었다. 법원은 A씨의 범행을 철저히 조사한 결과 죄질이 불량하고 피해 금액이 큰 점을 고려해 중형을 선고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